삼산은 발작 청천해요 이수중부는 맹도주로구나. 정이라 하는 것은 아니 주려고 견든디 우연히 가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가노라 간다 내가 돌아 나는 간다. 정책을 따라서 내가 돌아간다. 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궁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삼산은 반락, 세마치와 중머리를 오가는 그 장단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삼산은 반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리를 매기는 소리를 두 개를 해드렸는데요. 삼산은 반락 장단 치면서 그 중머리 넘어가서 세마치 넘어오고 이런 포인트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소리를 항상 설명드리지만 소리를 알면 되게 편해집니다. 제가 다시 한번 소리를 한번 설명드리면, 삼산은 반락은 그대로 세마치로 아주 흥겹게 치시면 돼요. 3, 4는 발락 청청 외요 이수 중부는 백노주로 구나. 정이라 하는 것을 다섯 여섯 아니 주려고 하였는디 우연히 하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이해 가셨어요? 정이라 하는 것은 다섯 여섯 아니 주려고 아홉 하였는디 여기서 우연히 따궁따 가는 정을 따궁따 세마치로 넘어가는 거예요. 거의 이 삼산은 반락은 어떤 소리가 나오든 이런 원리가 비슷합니다. 물론 앞에도 구박 포인트 들어가는데, 물론 이제 저처럼 장단의 연륜이 오래되신 분들은 그 포인트를 잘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이라 하는 것은 아니 주려고 하였는디 우연히 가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이렇게 치셔도 돼요. 그렇지만 소리의 흐름상, 소리의 호흡상 장단의 명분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렇게 쳐야 되는. 그러니까 정이라 하는 것은 다섯 여섯 아니 주려 아홉 너니 우연히 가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뒤에는 어쩔 수가 아홉 붙이고 엉, 당 이렇게 넘어갑니다. 또 이해 가셨나요? 이해 가셨으면 한번 쳐보실까요? 정이라 하는 것은 중모리부터 시작! 정이라 하는 것을 다섯 여섯 아니 주려고 연든디 우연히 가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이해 가셨나요? 잘 치고 계신 거 맞죠? 3, 4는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해드리자면 가노라 간다 내가 돌아 나는 간다 정칠 요 소리인데요. 요것도 원리가 비슷합니다. 쳐보시죠. 가노라 간다 내가 돌아 나는 간다 정칠 따라서 내가 돌아 간다. 여기는 또 살짝 소리의 흐름이 정칠 따라서 내가 돌아 앞에 세마치에 대한 어떤 그 느낌을 살짝 죽이는 거죠. 정칠 요거보다는 소리가 방해가 되니까 정칠 따라서 내가 돌아 여기만 붙이는 그런 소리들이 몇 개 있어요. 이런 것들을 유념해서 쭉 치시면 삼산은 반락 장단은 충분히 소화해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소리를 조금 약하게 하더라도 장단을 좀 집중적으로 보여드릴게요. 1, 2절 해가지고 삼산은 반락부터 잘 한번 확인하시고 따라 치실 분들은 따라 치셔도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삼사는 발락 정천네요 이수주 우는 빙도주로구나. 정이라 것은 아니 주려고 견든디 우연히 하는 정을 어쩔 수가 없네. 가노라 간다 내가 돌아 나를 간다. 정책을 따라서 내가 돌아간다.
그렇게 치시고 그 다음에 개구리 타령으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가노라 간다 내가 돌아 나는 간다. 정책을 따라서 내가 돌아간다. 예.
이제 굿거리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고대하시고 고대하시던 굿거리. 자, 열심히 반복 학습하시고 국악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요즘 국악이 서양음악이나 그 다음에 또 대중음악, 실용음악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가슴 아픈 현실이에요. 저희 국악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국악에 관련된 정통적인, 전통적인 음악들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 저희 전통이 살아요. 자꾸 지금 전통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 여러분, 궁둥따기 여러분, 또 우리 국악쌤을 시청하시는 모든 국악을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국악에 힘을 실어 주십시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